알파스캔 AOC 24G11 게이밍 모니터는 게이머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16:9의 와이드 화면 비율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240Hz의 화면 재생 빈도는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장하고 0.3ms의 빠른 응답 속도로 잔상 없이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434mm의 적당한 높이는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